여러분, 아침 식사로 무엇을 드시고 계신가요? 아침 식사가 하루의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말라고 강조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몸과 마음을 활기차게 만들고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보약처럼 여기는 음식이 실제로는 위장을 염증으로 뒤덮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러한 음식들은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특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때 더욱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10가지를 깊이 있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1. 시리얼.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로 시리얼을 즐깁니다. 간편하고 빠르게 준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시리얼은 주로 정제된 곡물, 설탕, 인공, 첨가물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아침에 빈속에 섭취할 경우 위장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시리얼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는 금방 다시 배고픔을 느끼게 하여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제된 곡물은 섬유질이 거의 없어 소화에 도움이 되지 않으며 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시리얼에 첨가된 인공 향료와 색소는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흰 식빵. 흰 식빵은 부드럽고 맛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로 선택합니다. 하지만 흰 식빵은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져 섬유질이 거의 없습니다. 섬유질이 부족하면 소화가 원활하지 않게 되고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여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흰 식빵을 빈속에 섭취하면 소화가 빨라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이에 따라 인슐린 분비가 증가해 혈당이 빠르게 떨어지며 피로감과 배고픔을 느끼게 됩니다.
이로 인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더구나 흰 식빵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제거된 상태로 만들어져 영양가가 낮습니다. 이로 인해 장기적으로는 영양 결핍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3. 가공 육류. 베이컨, 소시지 등 가공 육류는 아침 식사로 자주 등장하는 메뉴입니다. 특히 서양식 아침 식사에서 많이 볼 수 있죠. 그러나 가공 육류는 방부제와 인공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공복에 섭취하면 소화기 계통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공 육류는 또한 높은 나트륨 함량으로 인해 혈압을 상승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 육류에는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들이 포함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4. 과일 주스. 많은 사람들이 신선한 과일 주스를 아침에 마십니다. 과일 자체는 건강에 좋지만 주스로 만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과일 주스에는 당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과일 자체에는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천천히 소화되고 흡수되지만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제거되고 당분만 남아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장내 세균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빈속에 과일 주스를 마시면 위장에 과도한 산이 생성되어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위산 과다 분비가 유발되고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 주스의 높은 당분 함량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켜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5. 패스트푸드. 햄버거, 도넛 등 패스트푸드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아침 식사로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패스트푸드는 트랜스 지방과 당분이 많아 소화에 부담을 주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는 또한 높은 칼로리와 나트륨 함량으로 인해 체중 증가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특히 부적절하며 공복에 섭취하면 소화 불량과 위산 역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패스트푸드는 포화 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비만, 당뇨병, 고혈압 등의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6. 요거트. 요거트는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지만 모든 요거트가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많은 요거트 제품에는 당분과 인공 감미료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공복의 섭취 시 위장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이 첨가된 요거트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에너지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천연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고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첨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트에 포함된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설탕 함량이 높은 요거트는 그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커피. 아침에 커피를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커피는 기분을 상쾌하게 하고 각성을 도와줍니다. 그러나 공복에 마시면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위식도 역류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하여 불안감과 소화 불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커피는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커피에 설탕이나 크림을 첨가하면 칼로리와 당분 수치가 증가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물이나 허브티로 시작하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8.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는 아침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용도로 많이 섭취됩니다. 그러나 에너지 드링크는 카페인과 당분이 많아 위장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에너지 드링크는 단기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지만 이후에는 급격한 피로감과 불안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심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카페인의 과도한 섭취는 신경계를 자극하여 불면증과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당분의 과다 섭취는 체중 증가와 대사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9. 팬케이크. 팬케이크는 아침 식사로 인기 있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맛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습니다. 그러나 팬케이크는 정제된 밀가루와 설탕으로 만들어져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위장에 부담을 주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팬케이크에 시럽이나 설탕을 추가로 뿌려 먹으면 당분 섭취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대신 통곡물로 만든 팬케이크나 과일을 곁들인 건강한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 팬케이크는 더 많은 섬유질을 제공하여 소화를 돕고 혈당 변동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10. 즉석라면. 즉석라면은 아침 식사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합니다. 즉석라면은 나트륨과 인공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 소화에 부담을 주고 공복에 섭취 시 위장을 자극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즉석 라면은 또한 지방 함량이 높아 소화를 느리게 하고 속쓰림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 가벼운 식사가 더 좋습니다. 즉석 라면의 높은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과 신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아침 식사를 점검해 보세요. 이 음식들을 피하고 자연 그대로 신선한 식품으로 아침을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트밀에 신선한 과일과 견과류를 곁들이거나 통곡물 토스트에 아보카도와 계란을 올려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침 식사는 우리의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올바른 음식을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위에 언급된 음식들을 피하고 건강한 선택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좋은 아침 식사가 건강한 삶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소식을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